에, 조백은 이 겨란 말, 살겨. 그러니까 에, 쓸모, 쓸모없는 찌꺼기를 우리가 조백이라고 합니다. 그죠? 이거 혼백 있죠, 혼백. 혼백은 그래도 뭐, 어, 우리가 내 영혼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지만 그게 날아가 버리고 없잖아. 그 다음에 우리가 살, 살겨, 껍데기. 껍데기에 뭐 그게 뭐 들었다고 생각하면 들어있겠지만 뭐 없잖아. 버리잖아. 쓸모없는 걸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때는 고원지 조백하면 옛 성현의, 성현이 남긴 저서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먼저 어, 이 얘기는 이제 장자 이야기인데, 장자 얘기하기 전에 에, 우리가 윤오영의, 윤오영의 에, 보면 방망이 깎는 노인 하는 게 있습니다. 음, 단편인데, 단편 소설인데, 이 방망이 깎는 노인이 옛날 장자의, 장, 이 지금 장자의, 장자의 수레 깎는, 어, 수레 깎는 노인이 소위 재에서 부활을 해가지고, 예, 윤오영의 방망이 깎는 노인으로 왔는데, 예, 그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주인공 내가 아, 시외 터미널에서 차표를 끊어놓고, 음, 시간이 좀 남아서 그래 뭡니까? 어, 해그름 밑에 앉아 있는데 건너편에 보니까 방망이 깎는 노인이 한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보니까 차 시간이 조금 남았길래 방망이 깎는 노인한테 갔어. 노인장, 노인장, 그 방망이 하나 얼마요? 이렇게. 요새도 한 삼만 원 불렀겠지? 삼만 원이요. 어, 이러니까. 아니, 뭐 그리 비싸요? 그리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 시째째하게 방망이, 방망이 하나 깎는 주제에 말이야. 어? 비싸니 헐리 카냐고. 아니, 다른 데 가보라고. 어, 이러거든. 아유, 기분이 별로잖아. 아이, 뭐, 어, 어, 물었던 죄로, 아, 뭐 하나 깎아줘서, 어, 이랬어. 그래서 이제 노인이 투덜거리면서, 어? 슬슬 이제 방망이를 깎는데, 이 방망이라고 하는 게 이제, 에, 아내들이 이 다다미 할 때 친 방망이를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근데 차 시간이 이, 십 분 남아서, 어, 노인장, 어, 다 됐으면 주시죠. 어, 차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니, 재촉을 하면 이게 제대로 깎이겠냐고. 와, 성급하게 그래, 에, 에? 사람이 말이야. 어? 좀 기다릴 줄 알아야지. 이러는 게야. 아니, 내가 차, 차 시간이 없다고, 다 돼간다고. <laughs> 이러니까. 아니, 그럼 생사하려면 금방 밥이 돼? 밥도 다 지시간이 돼야 되지. 음. 아, 이러면서 막 성질을 내고, 막, 원래, 이, 저, 제이들이 좀 곤조가 있잖아, 곤조. 어? 어. 뭐, 저쪽 말 표현해서 미안한데. 아, 그래서 이제 못 이긴 척 앉아 있었어. 그런 차 시간이 딱 일 분 전이라. 이제 막 대충 하고 주시죠, 이렇게. 대충 니한테 안 판다가. 아니, 어떻게 남이 하는 작품을 두고 대충, 응? 대충 하고 말고 달랐고, 니는 이 방망이 살, 사가갈 자격이 없어. 가! 안 팔아! 어이구, 이래저래 생각하면 영 이게 이, 이 얘기가 안 되는 기라. 어, 오히려 어, 어? 충고를 받고 막 창피를 당하고 있는 기라. 그래서 에이 막 막차 안탈 요령하고 앉아가. 아이, 그러면 영감 막, 어? 현재까지 좀 해보소. 이래서 이제 방망이를 이제 받아가 투덜거리면서 이제 온 거예요. 집에 와서 뭐 입이 열대 발 나와가 이제 마누라한테 툭 던졌어. 응. 마누라 방망이 보면, 여보, 저분, 하, 방망이 잘 깎았네. 하, 에이, 이렇게, 어떻게 이 귀신이 깎았네. 이렇게 잘 깎을 수가 있느냐. 방망이가 적당히 배가 불러야, 어? 이 빨래가 펼쳐진다는 거야. 방망이가 배가 덜 깎이면 오히려 천을 씹어 먹는다는 거야. 이야, 요래 잘 깎을 수 있느냐? 하고 막 좋아가지고 막, 막, 어? 자기 부인이 방망이를 가슴에 안고 막 요래는 거야. 그제서야 주인공 내가, 어? 반부이 풀렸다는 거 아니야. 음. 그, 이 방망이 깎는 노인이 이제 장자에 등장을 해요. 음? 여기 참 재밌습니다. 옛날에 제 나라 때 환공이라는 임금이, 응? 떡 댁을, 그 댓돌 있잖아. 댓돌 위에서 요즘 같으면 이런, 응? 예, 의자를 하나 놔놓고 턱 책을 보고 있었는 기라. 독서를 하고 있었는 기라. 그 당, 그 댓돌 나는 당 밑에는 수레를 이렇게 수레 있죠, 수레. 수레 깎는 노인이 수레를 이렇게 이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기라. 음. 근데 막 이러면 수레 깎는 놈이 수레만 깎으면 될 낀데, 응? 여기 임금이 있단 말이야. 임금. 응? 임금을 보고 쫓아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가. 폐하, 폐하. 폐하가 지금 보고 있는 책이 무슨 책입니까? 이래 얘기를 하는 게. 어, 옛날에 어? 성군께서 남긴, 성인께서 남긴 글이야. 어? 주옥 같은 글이야. 어, 그래 얘기하니까. 그거 혹시 옛날 성현이 남긴 어? 술찌개미 같은 거 아닙니까? 아이고, 뭐 이 임금이 화가 날 거 아니라. 택도 없는 주제에, 바퀴 깎는 주제에, 일국에 임금한테 와가 임금 있는 글이, 응? 책이 뭐 술찌개미 같은 거 버려도 시원찮은 거라고? 예의 이놈, 네 지금 한 말에 내가 설득될 설명을 하지 않으면 단칼에 네 목을 날릴 것이다. 한번 설명해봐라. 이래. 어째서 이게 술지개미냐? 폐하, 그러면 저가 이런 비천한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비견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해봐. 요게요. 잘 깎아가 나무를 휘가 여기 살을 박는 겁니다. 그런데 끌과 망치를 가지고 내가 잘, 잘 가는 이 잘, <laughs> 잘, 정말로 딱 알맞게, 응? 우리, 우리말 이런 거 있잖아. 다 요래 안 깎으면 살을 잡아 여면 헐렁해집니다. 음. 너무, 너무 또 빡빡하게 깎으면, 연판 깍깍하게 하면 요 놈이 딱 들어갈 때 힘이 들지만 가면서 뿌적뿌적 찢어지기도 합니다. 요 묘한 테크니크를, 요 신비한 기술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요걸 글로 남길 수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임금이 그만 얘기가 그럴듯해 보이거든. 음. 그래서 이거를 내 자식한테 가르쳐 주려 해도 이 자식이 이해를 못합니다. 손이 익히고 있고 내 안에 있는 마음이 익히고 있는 이 신비한 기술을 내 외에는, 내 손과 내 마음 외에는 알 수 없는데 적당히 하는 거, 잘 하는 거, 알맞게 하는 거, 딱 하는 게 자식이 내가 아닌 이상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래서 자식한테도 알려주지 못하고 지금 내 나이가 칠십이 넘도록 혼자서 오늘도 폐하가 타고 가실 수레를 어? 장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옛날 그 책 쓴 성인이 응? 있었다고 그러면 이 오묘한 것을 글로 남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언저리만 남겼지 않겠습니까? 나무를 휘가 살을 만들어가 꼽아가 이, 이걸 임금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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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읽죠. 내 자식이 이 기술을 그런 식으로 한다고 그러면 이 수레가 만들어지겠습니까? 그러니 폐하께서 읽고 계시는 그 책은 옛날 성인의 찌꺼기입니다. 음. 그 찌꺼기를 던져 놓으면 소나 개나 짐승이 먹지 사람이 먹습니까? 먹지 않습니다. 어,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이 소위 환공이 임금이 듣고, 이야, 어째 글 한자 모르는 하찮는 수레 깎는 저 노인 다태도 이 큰 내가 공부를 배울 수 있다니 참 내가 복받은 사람이구나 하고 무릎을 쳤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에, 우리가 공부가 배움이라 하는 게, 그죠? 배움이라 하는 게 어디 저 하늘 위에 있고 저 천당에 있고 지옥에 있는 게 아니라, 그죠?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고 가까운 사람에 있고, 그죠? 에, 우리가 그 하수구 내려가는 거기도 있잖아. 똥물 내려가는 거기도 있잖아. 그죠? 음, 그래서 에, 주위에 열심히 자기 일을 하고 사는 사람이 있으면 어, 눈을 한번 모아보고 어, 기도 기울여 보면서 우리가 또 다른 예, 깨침도 얻어보도록 합시다.